오늘은 서울 하우징 랩에 왔습니다. 네, 저도 처음 와봤는데 영등포 시장역 근처에 있네요. 안에 카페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다양한 입주 기업들도 있습니다. 네, 위스테이도 보이고요. 여기 와트몰도 이렇게 있고요. 네. <laughs> 네, 와트몰 설명과 이런 것도 해주세요. 네.
아, 네. 저희 여기 이제 와트몰 전시 매장인데요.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거는 네네.
네. 스카프인가요?
화송이 협동조합에서 납품을 하고 있는 스카프?
<laughs> 네. 네.
<laughs> 장바구니입니다.
<laughs>
장바구니. 그래서 이렇게 또 굉장히 디자인도 멋있고 예쁘죠.
네.
저희 이제 저희도 협동조합으로 와트몰도 이제 창립총회를 앞두고 있지만 이렇게 서로 같은 사회적 경제 조직들 우리 판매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도 좀 입점받고, 그리고 기업들도 좀 이제 많이 입점을 해서 이런 어떤 소비자들이 아직 모르고 있는, 그리고 소비자들한테 유용한 정보를 모아 모아 좀 패키지로 만들어내고 해서 그런 것들을 좀 제공하는 그런 플랫폼이고 싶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여기가 지금 이름이 와트몰. 그러니까 이게 그 홈페이지도 있는 건가요, 그러면은?
지금 와트몰 홈페이지까지는 아직 없고요.
네. 예.
네, 페북.
아, 페북으로? 그러면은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페북에 이제 들어가셔서.
네. 와트몰 온라인몰이 있어요.
네. 아, 온라인몰이 있어요? 예.
네, 그래서 그냥 와트몰이라고 영어로 와트몰을 다 치시면 네, 사이트가 나옵니다.
네. 영어로? 아, 예. 이 와트가 그 전기 단위 할 때.
네, 전기 와트.
<laughs> 와트.
그래서 아끼면 W 돈이 되는.
예. 아, 그 와트가 돈이 되는.
네, 전기의 와트가 되고, 예, 아끼면 돈이 되는.
네. 네. 그리고 혹시 저기 상품 중에 뭐 요거 되게 궁금하던데 이런 거 혹시 설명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네네. 이거는 태양열 조리기인데요.
네.
약간 오븐 같은 형태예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햇볕에 두면 되는데 이쪽에 계란이라든지 밀가루, 반죽해서 쿠키?
예, 거기에다 고구마, 아, 계란, 밀가루. 네.
쿠키도 구워지고요.
네.
네, 고구마, 감자 이런 것들 그냥 여기다 쭉 썰어서 놓고 예, 햇볕에 두면 1시간 이내로 조리가 됩니다.
아, 전기 쓰지 않고 태양열로. 네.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이 여기 곳곳에 있는 거네요. 시민 브랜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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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인버터.
이제 이 인버터, 태양광 설치하신 분들은 어느 주기가 되면 인버터 교체해야 되거든요.
아, 네. 교체를 해줘야 되는, 예, 소모품이니까 그것도.
예. 네, 네. 이거 안 하면 발전이 되더라도 집 안으로 전기가 들어오지 않으니까.
음. 아, <laughs> 근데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 꽤 있으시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발전되고 있는 줄 알고 막 쓰다가.
네.
그리고 이런 이제 그 충전기.
<laughs> 네. 미니 태양광? 아, 충전기도 이게 돼요?
아, 충전기예요. 예. 그래서 이거 휴대하고 다니다가 또는 캠핑 갈 때 바로 충전을 할 수 있죠.
아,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네, 노트북도 그렇고. 네, 네. 이거 다 굉장히 상품 다양해요.
아, 그러네. 우리가 지금 태양광인데.
이거는 또 네, 이거는 이제 패드에 수첩에 넣어서
패드에?
아, 이것도 지금 충전이 되는 거예요?
예, 수첩, 예, 다이어리 같은 수첩에 넣어서 가지고 다니다가 이제 딱 노트 펼쳐서 예, 충전하면 됩니다.
예. 아, 그러네.
네.
되게 휴대용하기 좋게 작게 돼 있네요.
네. 네, 예.
아유, 이런 브랜드를 사시고 싶으신 분은 언제 어디서나 <laughs> 와트몰을 검색해서, 예, 영어로입니다.
네. 네. <laughs> 와트몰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영어로 WATTMALL.
네, 네, 네. 네.
네.
한글로는 이미 쓰시더라고요.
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영어로 가시면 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와트몰 에너지 협동조합은 추상적인 에너지에 대한 에너지 전환 활동들을 구체적으로 우리 일상생활에 이제 들여서 보통 다른 여러 사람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유 감사합니다. 28일 창립총회도 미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